79세에 소개팅 나가서 지금 매주 손잡고 걷고 있습니다. 나이요? 립스틱 하나 바르고 나가니까 그날부터 인생이 달라졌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9, 제 이름은 김화자입니다. 이름이 화자, 말하는 여자라는 뜻인데 정작 말하고 살 기회는 참 드물었네요. 어릴 적부터 저는 참 말이 많은 아이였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아이 낳고 남편 따라 시댁과 사회에서 눈치 보며 살다 보니 내가 뭘 원하는지 보다 남들이 뭘 바라는지에 맞춰 사는 게 익숙해졌습니다. 남편은 제가 64이 되던 해에 세상을 떠났어요. 갑작스러운 일이었고 그 이후로 15년 가까이 저는 혼자 살아왔습니다. 누가 물으면 그랬죠. 혼자도 괜찮아요. 자유롭고 편하고. 근데 말입니다. 그건 그냥 불편함에 익숙해진 삶이었더군요. 아침에 눈 뜨면 집안에 말소리가 없습니다. 식탁 위엔 나 혼자 먹을 밥 한 그릇, 텔레비전 리모컨 옆에 놓고 하루를 보내다 보면 하루에 입을 여는 횟수가 5번도 채 안 됩니다. 다녀오셨습니까? 네, 카드 됩니다. 봉투는 안 주셔도 돼요. 예, 감사합니다. 에어컨 고장 났나? 아이고 더워. 그게 전부입니다. 그런 날이 쌓이다 보니 가끔은 내 목소리가 어떤 톤이었는지도 잘 기억이 나질 않아요. 그렇게 살아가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평소처럼 복지관에 가서 노래교실 수업을 듣고 나오는데 게시판에 종이가 붙어 있더군요. senior 친구 찾기 미팅. 70세 이상 대상 1대1 소개팅. 소개팅이란 단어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요. 집에 돌아와서도 저녁을 먹으며도 그 안내지가 자꾸 생각나는 겁니다. 누군가랑 이야기하고 싶다. 그 마음이요. 조용히 눌러두었던 그 마음이 조금씩 올라오는 걸 느꼈습니다. 며칠을 고민하다가 옷장에 손을 뻗었습니다. 결혼식 가려고 사두었던 자주빛 블라우스를 꺼내 입고 서랍장 안에 깊숙이 넣어둔 립스틱을 꺼냈습니다. 그 립스틱을 바르며 거울 앞에서 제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분명히 나이든 얼굴인데 그날따라 조금 예뻐 보이더라고요. 왜 그런지 아세요? 보고 싶은 사람이 생기니까 사람이 달라지더군요. 모임 당일 복지관 강당엔 20명의 어르신들이 계셨습니다. 테이블마다 두 분씩 마주 앉아 5분 대화를 나누고 종이 울리면 옆으로 옮겨가는 로테이션 토크 방식이었어요.
처음엔 너무 어색했죠. 어르신 성함이? 아, 저는 김화자입니다. 아니요, 혼자 산 지는 한참 됐어요. 그런데 그중 한 분, 충남 아산에서 오셨다는 75세의 최성만 어르신. 그분과는 어쩐 일인지 대화가 술술 풀렸습니다. 저도 혼자 된 지 오래됐습니다. 요즘은 TV랑 대화합니다. 사람한테 말 걸어보고 싶었어요. 그게 다예요. 그 한마디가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저도요. 누군가랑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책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분이 얼마 전 천개의 파랑이라는 책을 읽었어요. 하시기에 어머, 저도 그 책 봤어요. 하고 말했죠. 딸이 아버지와 화해하는 장면. 둘 다 울었다며 웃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한 달에 2번 서울숲에서 산책을 합니다. 밥 먹고 걷고 차 마시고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분은 늘 말합니다. 지금 내가 웃는 이유는 화자 어르신이 있어서입니다. 그 말을 들을 때면 아, 내가 여전히 누군가에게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구나. 그게 참 고맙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강동구에 사시는 박용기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올해 76세 되셨다고 하지요. 처음엔 웃겼어요. 스마트폰으로 여자를 만난다고? 그런데 말입니다. 사람이 외로우면 진짜 뭐라도 하게 되더라고요. 2년 전 부인을 보내고 난 뒤 박 어르신은 방에서 나오질 않으셨답니다. 식사는 겨우 챙겨 드시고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지내셨다지요. 밤엔 잠이 오지 않아 TV만 틀어놓고 낮엔 전화벨 소리에 괜히 놀라고. 그때 동사무소에서 정신건강복지센터를 연계해 주었고 상담을 받게 되었답니다. 어르신 혹시 시니어 데이팅 앱 아세요? 요즘엔 70대 전용 앱도 있어요. 그 말을 들었을 때 박 어르신은 나보고 연애하란 소린가 하며 웃으셨답니다. 하지만 상담사 말 한마디가 귀에 남더래요. 누군가를 기다리는 하루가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일상이 바뀝니다. 그리고 그날 밤, 박 어르신은 스마트폰에 시니어 로맨스라는 앱을 설치하셨답니다. 처음엔 낯설고 창피했지만 프로필을 작성하면서 조금씩 마음이 들뜨더래요. 책 좋아합니다. 함께 산책할 분 찾습니다. 그렇게 간단하게 쓰셨는데 며칠 뒤 메시지가 왔답니다.
프로필 사진에 고양이 있던데 혹시 고양이 좋아하세요? 그 문장 하나에 가슴이 두근두근 뛰더래요. 상대는 71세 이은자 어르신. 대화는 자연스럽게 이어졌고 3주 뒤 근처 커피숍에서 첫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거울 앞에서 옷을 고르고 향수를 뿌리는데 손이 덜덜 떨렸어요. 내가 아직 이런 감정을 느낄 수 있다니. 지금도 두 분은 한 달에 두 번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점심을 함께 하신다고 합니다. 누군가와 같이 걷는다는 것. 그거 하나만으로도 하루가 풍성해집니다. 경남 창원에 사시는 김연자 어르신. 72세 여성입니다. 자식들 다 출가하고 나니 집이 너무 조용했어요. 밤마다 TV만 켜두고 멍하니 있었죠. 그러다가 노년 우정 카페라는 오픈 채팅방을 알게 됐어요. 그 안엔 비슷한 연령대 여성들이 많았답니다. 매일 안부를 나누고 레시피도 공유하고 그러다 오프라인 모임 이야기가 나왔답니다. 망설이다 나갔죠. 그 자리에서 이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이 선생님은 75세 퇴직 교사. 처음엔 말이 없었는데 김 어르신의 농담에 빵 터지면서 대화가 시작됐대요. 그 웃음 하나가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됐어요. 지금은 매주 주말 영화관에서 함께합니다. 서울 서대문구의 오종택 어르신, 74세 남성입니다. 복지관에서 컴퓨터 수업을 들었는데 옆자리에 앉은 분이 마우스를 자꾸 헷갈려 하시길래 제가 알려드렸죠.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수업 끝나고 같이 커피를 마시게 됐고 한 달 뒤 저녁 약속을 잡게 되었고 지금은 함께 살고 계십니다. 혼자는 이제 외롭더라고요. 같이 밥 먹고 TV 보고 그게 참 고맙습니다. 부산 해운대구의 70세 최유정 어르신. 이분은 데이팅 앱이 아닌 노인대학 수업에서 한 분을 만나셨대요. 처음엔 그냥 인사만 나누던 사이였는데 같은 버스를 타고 집까지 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말을 트게 됐어요. 지금은 등산 모임도 함께 나가고 동네 시장도 같이 가신답니다. 둘이서 야채 고르면서 웃을 일이 많아졌어요. 그게 참 좋습니다. 정혜란 박사님. 노인 심리 상담 분야에서 30년 경력의 전문가이십니다.
요즘 어르신들께 소개팅이나 데이팅 앱 이야기를 드리면 처음엔 대부분 당황하세요. 그런데 막상 시작하고 나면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단 중요한 건 안전과 기대 조절입니다. senior 소개팅의 장점 3가지. 하나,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다. 둘, 일상의 활력이 생긴다. 셋, 외로움과 우울감을 줄인다. 70대 이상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는 감정이 나는 이제 필요 없는 사람 같다는 마음입니다. 이걸 해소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건 관계입니다. 데이팅 앱 시작 시 팁 3가지. 프로필 사진은 정면 밝은 미소. 자기소개는 너무 길지 않게 진심으로. 첫 만남은 반드시 공공장소에서. 또한 앱에서 대화를 나눌 땐 상대방이 돈 이야기를 꺼내거나 개인 정보를 자꾸 물어보면 바로 그만두는 것이 좋습니다. 어르신들은 대개 진지하게 접근하시기 때문에 가짜 계정이나 장난치는 상대는 금세 구분됩니다. 여러분, 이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쩌면 당신은 지금도 내가 지금 무슨 연애야? 창피해서 말도 못하지. 괜히 들떴다가 상처받을까봐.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요. 이 영상에서 소개된 모든 어르신들은 그 두려움을 딛고 한 걸음 내디드신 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한 걸음이 삶 전체의 빛이 되어 주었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밥을 먹는 일, 산책하는 일, 같이 영화를 보고 서로의 어깨에 기대는 일. 그건 누구에게나 필요한 행복입니다. 이제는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 혹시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는 마음이 드셨나요? 그 마음 혼자만 품고 계시지 마세요. 복지관에서 senior 미팅 프로그램을 찾으셔도 좋고, senior 우정 오픈 채팅방을 시작하셔도 좋고, 데이팅 앱을 살짝 둘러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다시 설레기 시작할지도 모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